안녕하세요. 저는 남가주 정의진흥협회 또는 AJSOCAL의 legal advocate 우세린입니다. AJSOCAL은 사십 년 이상 아시아계 미국인을 위한 미국 최대 민권 및 법률 서비스 단체입니다. 새 행정부에서 시행될 이민 정책의 변화에 대해서 우려할 수 있는데요. 다음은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와의 만남에 대비하고 안전하게 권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we have right dot us의 동영상입니다. 어느 날 아침 엘리샤와 제이비가 딸 소피아를 daycare에 보낼 준비를 하고 있을 때 ICE 요원 두 명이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이스는 이민세관 단속국의 약자입니다. 요원들은 자신들이 경찰이라고 했고 엘리샤의 신원이 도용된 것이 아닌지 걱정했습니다. 제이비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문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결정이었습니다. 당국이 집에 오면 무슨 말을 해도 문을 열지 말아야 합니다. 판사가 서명한 영장 없이는 그들이 여러분의 집에 들어갈 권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스는 어쨌든 강제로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집에 들어온다면 적절한 영장이 없다면 나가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우리에게는 권리가 있습니다. ICE 요원은 귀하의 집을 수색해서 이민 신분을 증명하는 서류 또는 이민 신분을 증명하는 기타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판사가 서명한 영장이 없는 그들이 집 내부에 들어가서 수색할 권한은 없습니다. 아이스는 일반적으로 영장을 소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하거나 또는 공식적으로 보이는 다른 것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아이스에게 당신이 내 집에 들어오는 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발 나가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요원이 수색을 시작하면 수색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세요. 이 단어들은 법적으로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으며 그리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이민 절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민국 직원이 듣지 않더라도 이 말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ICE 요원에게 그들의 신분증과 연락처 정보 그리고 영장을 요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보여주는 모든 서류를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요원은 이러한 서류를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질문에도 대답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소재를 공유하지 마십시오. 또는 그들이 물어보더라도 어떤 서류도 보여주지 말아야 합니다. 유효한 미국 여권이나 영주권을 제외하고는요. 이 정보는 이민 절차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리샤가 체포됐습니다. 체포가 진행 중일 때는 절대 방해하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체포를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원들이 떠난 후 제이비는 자신의 집이 파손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는 그 만남에 대해 기억할 수 있는 한 많은 세부 사항을 기록했습니다. 엘리샤의 이민 절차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시리즈의 다른 동영상은 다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이스에 체포될 경우 여러분의 권리는 무엇이며 그리고 요원이 집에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이스와의 만남에 대비하고 그리고 여러분 중 한 명이 체포될 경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에게 연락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도 포함됩니다. 아이스가 집에 들어오는 경우 여러분에게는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들의 입회나 수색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해야 합니다. 판사가 서명한 영장을 보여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체포를 방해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사람이 체포된 경우 locator 닷 아이스 닷 지오브이에서 가족의 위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웹사이트를 방문하거나 또는 법률 지원 요청 양식을 온라인에서 제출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도움말 양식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무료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이민 관련 옵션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